안녕하세요. 하연서연TV입니다. 와, 여기 의자가 있고요. 자자자자자. 물 따라오세요. 우리 돼지. 돼지가 안 보여. 언니, 좀 잡아. 돼지 좀 보여줘. 돼지예요. 우리 잠바.
시리야.
여기 아빠 책상. 여기는 아빠 책상이에요. 그냥 안 보여준다. 아빠 책상이에요.
내 손 보여줘.
안녕. 언니, 우리 언니예요. 나중에 촬영 찍을 거예요. 2탄에서 만나요.
이 짜장면이라 먹어.
이제 2탄에서 만나요. 안녕. 언니도 안녕해. 안녕.
얼굴 보여주지 마.
안녕. 우리 언니 짜장면 다 먹고 만날게요. 안녕.